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진행해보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휴대폰 한도 역시 최대 200만원 진행이 가능하신 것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진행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곳은 20%, 또 다른 곳은 30%, 많으면 40%까지 진행 수수료가 다 제각각이죠. 왜 수수료가 다르냐고요? 바로 대행사 때문입니다. 결국 진행을 하는 업체가 중간에서 마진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수수료가 제각각인 것입니다. 저희 스타머니는 투명하게 업계 최고 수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리다매 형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시는 만큼 가격을 최고로 맞춰서 진행해드려서 저희 마진은 적게 고객님들께서 가져가시는 금액은 높게 맞춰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최대 85%부터 정보이용료 80%까지 정말 마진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스타머니는 혜택이 가득한 각종 이벤트들